자, 오케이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그랜드 피스 해왕 코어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자, 이 해왕 코어로 작업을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가장 편하다 하는데 어, 편리하게 배를 고치면서 하도록 할게요. 와, 가자. 일단 점수는 뭐 충분하고 일단 배도 일단 큰 배를 구매했겠다. 가보도록 합시다. 과연 몇 분이나 버틸 수 있을지 H. 일단 저는 뭐 딱히 어, 사냥 안하고 해왕류가 사냥하고, 왜냐면은 사냥하다 날아가는 것보단 나아서 <laughs> 어, 조금 섬에서 떨어뜨린 다음에 해군들을 해왕류가 혼자 사냥하게 냅두도록 할게요. 이제 배가 렉 걸리지 않는 이상은 어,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해군이 나타났다. 자, 이제 소환해볼까? 요걸로 간다. 어, 더 앞으로 가야 되네. 간다. 간다. 왜 안 돼? 아이씨, 큰일 났네. You can spawn beast here. 뭐야, 왜 이래? 어, 됐다. 어씨, 안 돼요. 깜짝 놀랐네. 아씨, 여기까지 왔잖아. 근데 요거 한 번만 써볼게요. 어, 다행이네요. 어씨, 깜짝 놀래라. 일단 처음에는 배에 버그가 안 걸려서 그냥 수리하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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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야, 해왕류 진짜 멋있다. 잠깐만, 팔 번 빼고. 와. 자, 요렇게 놓으면서 좀 나무도 많이 있으니까는 수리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죽어! 내 배 때리지 마! 사실은 자리에 앉아있는 게 좀 안전합니다. <laughs> 이거 배, 뭐라 해야 돼? 렉 걸린다고 해야 돼? 어, 버그 걸리면은 뭐 밀려나가지고 답이 없기 때문에 날아가기 때문에. 어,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해왕류 아직 저기 고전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때린 것 같은데? 때려, 때렸나? 오케이. 뭐야, 누구 남았어 아직도? 해왕류가 왜 마취를 못하다니! 하필이면은 약간 멍청한 해왕류가 뽑혔네. <laughs> 예, 똑똑한 해왕류가 있고 멍청한 해왕류가 있는데 또 멍청한 놈이 뽑혔나 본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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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니, 이 자식들! <laughs> 불타오르면서. 오케이, 해왕류가 잡았다. 약간 아직까지는 제가 절반 정도 좀 어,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해왕류를. 받아라 분노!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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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laughs> 누구 날라간 거 아니야 지금? 죽어라 마린. 근데 진짜 해왕류가 이상한데? 어, 뭔가 큰 활약을 안 해주는데? 생각보다? 원래 이런 애들이 아닌데? 일단 파티라 하고, 오케이. 다시 수리. 어, 빌로 점수 내가 먹었나 보다. 아까 빌로 칠천 점이었는데 바뀌었네. 대략적으로 이제 한 오 분 정도 돌리고 있는 것 같네요. 우와. 근데 이게 혼자 하면은, 어, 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별로 못하고, 여러 명이서 하면은 그래도, 어, 좀 오랫동안 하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혼자 하면은 점수를 좀 빨리, 어, 더 많이 받죠. 오케이. 내 해왕 저기 꽂혔냐? 왜 저기서 안 오냐? 원래 수-, 이동하고 다니는데? 내 해왕이 좀 이상한데? 원래는 해왕이, 어, 딴 데로 이동하고 다니거든요? 뚝딱 뚝딱 뚝딱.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저기. 아니, 해왕류가 지금 이상해. 일을 안 해 좀. 어, 해왕류 드디어 이동하나 이제? 어, 이동했다 드디어. 와, 이제 이동한다. 와, 때려버리기.
예측샷! 빗나갔고요. 야, 해양류가 뭐지? 공격 제대로 안 하는데? 어. 오! 받아라! 아, 해양류가 지금 두 마리구나. 아. 뭐지? 배가 한 대 더 있나? 정신이 없는데? 일단 해양류 두 마리 소환됐습니다. 때려주고. 좋았어. 빌로 해양류, 내 해양류 어디 갔어? 저 뒤에 있는 내 해양류? <laughs> 열심히 일하고 있구만, 저 뒤에서. 어? 해양류? 두 마리가 붙었습니다, 이제. 아, 지금 대략적으로 팔 분 정도 이렇게 해양류를 정신없이 사냥 중입니다, 지금. 이제 널빤지 백구십 개. 원래는 자리에 앉아 있으려고 했는데 <laughs> 초반에 해양류가 말을 듣질 않아서. 와, 세 마리야 이제? 해양류? 오케이, 좋았어. 몇 남았어, 피, 배. 일단 해양류 끊기지만 않으면 돼. 어디 갔지 다들? 나무 사올게.
맞나? 이거 표지판? 주구나 이거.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시작섬 구 번. 오케이, 시작섬 여기고 마저 좀만 더 수리해주고. 피 만땅이다. 일단은 어차피 어, 저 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나무 좀 사러 가겠습니다. 배 피도 만땅이고 어, 좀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오호, 물에 떨어져서 죽으면 안돼. 대략적으로 아직 십 분 정도 살아있네요. <laughs> 여기 히트가, 히트가 뜨면은 정상적으로 지금 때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 히트가 뜨죠. 어, 정상적으로 혼자서 해왕이 잡아주고 있다. 일단 둘 중 하나입니다. 해왕이, 아니 셋 중 하나구나. 해왕이 죽거나 아니면 내가 죽거나 아니면 배가 터지거나, 어, 셋 중 하나. 일단 전 살아있으니 만약에 안 되면은, 어, 배가 터졌거나 지금 상황에서, 어, 그거죠. 배가 터졌거나 아니면은 우리 그 뭐지? 해왕류가 죽었거나. 어. 자, 일단 나무 구매해주고 나무 좀 채워서 다시 가면은 배에 피가 얼마나 남아있을지. 땅, 땅, 땅. 대략적으로 일단은, 어, <laughs> 한 이, 삼 분은 돌려야 되지 않나? 어, 싶은데 일단 히트가 뜨는지 안 뜨는지 안 보이네. 이거 하고 구매하고 있으니까. 대략 한 사백 개, 한 삼백 개? 한 삼백오십 개 정도 필요했죠? 잠깐 오른쪽에 bounty 오른지 말하겠다. 어, bounty 오른다. 어, 아직 살아있다. 어. 오른쪽 위에 보면은 우리, 어, 다 샀네요. 어. 어, 꽉 찼대죠? 어. 갑니다. 헛! 일단 bounty가 아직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해왕류 제 것도 살아있는 겁니다. 오, 두 마리만 보여. 어, 세 마리 보인다. 머리 세 개, 세 개, 세 개 보이죠? 어. 머리 세 개 살아있다. 오케이, 도착! 어, 배, 피가 많네. 어, 뭐지? 배 피가 많네.
시작할 때 내 해왕류한테 맞고 죽어서 그런 듯. 어? 올킬이? 어? 미호크배? 올라, 올라오지 못하는데? <laughs> 어? 어, 올라왔다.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방토 끼고. 야, 뭐야, 피가 안 달아. 쓰리 해왕류의 힘인가? <laughs>
The wheels on the bus. The wipers on the bus go
너무 오래 간다. 배 하나 더 수리하자. 아, 배 하나 더 부르자.
The wheels on the bus.
갤리온 하나 더 소환해방. 그거 수리하자.
Wheels on the bus.
갤리온 없음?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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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The horn on the bus goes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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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rough the town.
역사 잠수 중. 올킬은 점수가 안됨. 갤리온 소환 하나? 일단 지금 해왕류 숫자에 비해서 배가 너무 없어갖고 약간 좀 심심한 감이 있네요. 어. 됐다. 옆에 수리하러 가자. 어, 요거 수리할게요. 이제 오천 점 두 명이니까 배가 아마 점수가 어, 오를 것 같아요. 옆에 그 수리하면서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더 많이 와라 해적들아. <laughs> 갤리온 두 대다. 오, 밀려난다. 오, 오, 배를 밀어버리네.
네, 이제 옆에도 수리하고 있습니다. 야, 배에 올라타네? 떨어질까봐 무섭던데. 오, 오, 씨, 오, 오, 씨, 오, 씨, 어, 배 여기 들어가서 수리해야겠다. 씨. 물에 빠져서 죽는 줄. 약간 이제 밀리네요, 지금. 어. 대략적으로 지금 십육 분 살아남았는데, 어, 원래 이쯤 되면 버그가 걸릴 때가 됐는데, 버그 걸려서 배가, 아, 요, 요 배 문제가 생겼네요. 어, 요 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 밀리고 있죠, 뒤로. 갈아타야겠네요. 어. 아, 배에서 배를 빼면은 좀 뭐, 뭐 괜찮나? 어. 아니네, 아직도 버그 걸렸네. 어. 버그 걸렸네. 어, 빌로 빠졌다. 빌로 죽은 것 같은데? 죽음? 어, 올케도 죽었다. 앉아서 확인해봐야겠다. 아, 해왕류가 한 마리가 사라졌네요. 어. 아, 해왕작 이제 시작 십칠 분째 한 마, 어, 한 마리의 해왕류가 <laughs> 사라졌습니다. 어. 어, 옆에 갤리온은, 오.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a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일단 아직까지 이 배는 문제가 없는데 옆에 있는 배가, 어, 버그 걸리면서 서볼까? 지금? 어, 아직 버그 없네요. 어. 밀려나는 버그가 있으면 난감해지거든요. 수리하기도. 이제 다행히 버그는 없습니다.
Yankee Doodle, keep it up,
자, 이제 십팔 분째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옆에 배 버그 걸렸다. 어, 옆에 배 버그 걸렸어.
And there was Captain Washington and gentlefolks of
해왕류 두 마리죠? 한 마리 죽었죠? 죽었다기보다도 아까 전에 그 뭐지? 어, 떨어져가지고, 어, 그래서 날아가서 죽어갖고 해왕류가 날아갔지 같이. 봤음. 이게 운전석이 안 앉으니까 괜찮네? 어디 보자. 어, 와이와이피는 육백가량 남았고. 와, 씨, 내 거 아직도 피 많당이야. 만다까지 아니고 한 구백 남았는데? 어, 근데 피 굉장히 많은데? 뭐지? 아, 요런 식으로 해서 <laughs> 어, 배에 버, 방금처럼 옆에 배처럼 버그가 걸리면은, 어, 하기가 난감해지고, 버그가 안 걸리면은, 어, 일단은, 어, 편하게 좀 플레이할 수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수리하면서. 받아라 메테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와, 웬일로 버그 안 걸렸지 내거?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뭐야, 누가 쏘는 거야? 받아라! 그만 쏴, 이 자식아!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와, 이십 분이 넘은 <laughs> 어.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어.
and on the way I dropped it.
솔직히 말해서 뭐 한 이십 분 안에는, 어, 배, 옆에 배처럼, 옆에 배가 방금 렉 걸려가지고, 렉에 버그 걸려가지고, 어, 저기서는 싸우기가 힘들어졌죠. 수리하기도 힘들고. 어, 저렇게 해갖고 이십 분도 안 걸려서 이제 끝낼 줄 알았는데, 어, 요번만 꽤나 오래 가네요. 세 명이서 해도. 여기가 뭐 어디 지역도 아니고 바다 한가운데이기 때문에 <laughs> 어, 이렇게까지 갈 줄은 몰랐는데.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어, 뭐야, 이 자식들 여기에 껴있네?
쓱 쓱 쓱 쓱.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저는 마저, 어, 배가 해왕류작에서 망가지거나 아니면은, 어, 해왕류가 죽거나 할 때까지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아, 너무 오래 걸리네요. <laughs> 금방 옆에 배처럼 버그 걸릴 줄 알았더니 버그가 안 걸리고. 아, 갤리온 한 대 무너집니다. 오케이, 여기까지.